이거 한번 잘 정리해 주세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 혼자 하면 다르겠죠? <laughs> 혼자 하면 다르겠죠? 이거 반드시 하셔야 돼요, 이거. 내가 보니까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이거 혼, 이거 혼자 해야 본인께 되는 거예요, 이거. 쉽지 않아요, 이거 처음 할 때는. 에이씨, 에이피아이 그거 기껏 만들어놨더니 <laughs> 이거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laughs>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이거는 여러분들 미션으로 제가 줄게요.
음,
안 돼, 안 돼. 자, Figma 들어갈게요, Figma. 아, 어쨌든 뭐 엠씨피 예, 맛보기 했어요. 예. 맛보기 맞죠, 이거? <laughs> Figma. 이것도 맛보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시간이 안 돼서. 제가 만들어 놨어요, 강의 자료. 네. 그 Flutter, 아니, Flutter란다. 그, 그 프론트 쪽 하시는 친구 있어가지고, 그 친구한테 강제로 시켜가지고 만들어 놨거든요.
음.
Figma. 이런 게 있겠죠. 보통 이제 유아이 유엑스에서 디자인 툴로 유명한 Figma. 씨, 네. 목이 탄다. 왜 드리지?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여기서 요거 만들어 볼 거예요. 뭐 간단하게. 요거, 요 아치브 아이디어. 이것 때문에 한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른쪽 클릭해가지고 이 플러그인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Figma가 정말 또 좋은 게 알아서 만들어줬어요. 알아서. 아, Supabase보다 훨씬 더 친절해요. 얘가. 클릭하면 이런 게 나와요. 아, 바로 됐네. 성공이 되면, 연동이 되면은 요 파란색 버튼이 나와요. 아, 오케이. 편집 가능. 오케이. 됐다. 제가 이거를 편집 가능으로 만들게요. 이거 누구지? 이거 누, 누구죠? 어, 누구예요? 이거, 이거 누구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플러그인 하면 엠시피가
에?
플러그인을 누르면 근데 manage plugin
예, 예. 예? 이게, 잠깐만요.
엠시피 연동이 안
아닌데, 그냥 바로 나와야 되거든요.
어, 설마 소유자만 그런 거 아니에요? 플러그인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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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요? 여기?
음,
플러그인 관리에서 그러면 여기서 검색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음,
봐봐. Cursor talk.
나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하시면 돼요. 아, 깜짝 놀랐네. 그러면 이걸 누르시면 이게 뭐냐면 소켓 연결하는 거야, 이게. 프로세스와 프로세스끼리 연- 서로 통신하려면 소켓 통신을 해야 되거든요. 그 역할을 해준 거예요. 그 역할을. 그럼 요거를 카피, 카피, 카피 하시고 이게 뭔지 알겠죠? 어디 넣어야겠어요? 어디 넣어야겠어요? 당연히 여기 있죠. 엠씨피씨에스. 이제 supabase는 아, 그냥 없애버리고 이것만 하시죠. 자, 그렇게 하고 cursor 했는데 저는 뜨지만 아마 여러분들 안 될 거예요. 왜냐, 요번에 좀 바뀐 게 있어가지고 Bun이라는 거를 설치를 해야 돼요. Bun, Bun. 아마 이렇게 하면 되려나? 잠깐만요. 이게 되는지. 이게 맞나? 아이씨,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니다. 잠시만요. Bun, Bun, Bun이라는 거를, 네, 요거, 요거, 여기 어딨냐면은 Figma 연결해 있어요. Figma. Figma. Figma가 제일 앞에 있나? 어, Figma가 엠씨피 연결했네. 제일 앞에 있었던 건데. 요게 이제 npm install -g bun 요거, 요거를 복사해서 여기다 넣어주세요. 터미널에. 왜 나는 이렇게 뜨냐? 이미 한 번 해가지고 이렇게 됐나? 네. 이게 돼야 돼요. 어, 잠깐만요. 이, 이거를 잠깐 끄고 한번 다시 해보겠어요? 그리고 이게 소켓 연결 주중에 서버 연동하니까 안 되는 걸 수도 있어요. 어, 어, 그러면 되는 것 같네. 요거 끄고, 요거 끄고, 요거 끄고, 그 다음에 install, Bun, Bun. 네, 네, 그거 아래, 네. 어, 일단, 일단 끄고, 이제 못 써요, 이거. supabase 쓰지 말고. 왜냐면 두 개 쓰면은 아마 limit 초과될 거예요. 네. 뭐라?
아니, 왜 안 되는 거야? 안 되나요, 혹시? 다른 분들? 안 돼요? 에러 떠요?
네.
어? 혹시 Bun 버전 이거 뜨나요? 뭐 기존에 혹시 설치된 게 있어서 그런가? 제티에스 하지 하지 말고 그 git bash 한번 해보시겠어요? git bash 그러면? 네. 여기, 예, 여기, 여기 화살표, 화살표. 화살표에서 bash, bash에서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npm i g bun. 오, 왜죠? 이러면 안 되는데? Bun이 안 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여기 docs에서 보면, 아, 설마 또 바뀌었나? 아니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걸 해야 되는데? 아, 잠깐, 윈도우잖아. 아, 그러면, 아닌데, 똑같은데? 시... 그러면 여기 들어가셔서 macOS, mac오에스는 이렇게 해보시겠어요? 근데 엔피엠은 이거 하면 되는 건데. 윈도우는 이거 하면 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윈도우면 십 버전 이상이어야 되거든요? 윈도우 십 버전 쓰신 분 아니겠죠? 안 되신 분들은? 십일 버전 아니에요?
네,
어? 진짜? 십팔 공구 이상이어야 돼요, 이거. 구는.
아,
윈도우 R에서 winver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윈도우 R, win ver 버전 나오거든요? 윈도우 버전. 이팔공구 이상이어야 돼요. 일팔공구 이상.
어, 네.
어, 그래요? 어, 돼야 되는데? 엔피엠? 뭐라고 떠요?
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한번 해보겠어요? 네. 아, 되네. 아, 이걸로 되네. 맥은 또 이걸로 되는 거예요. 이걸로 되네.
뭐로 돼요, 네?
네?
아, 뭐로 돼요, 맥은?
지금 보니까, 혜린이 보니까 요거, 요거, 요거. 요거로 되더라.
아, 스티븐 잡스고 괜히 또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제 요거에서 다시 돌이켜서 아까 그거 있죠. 그 Figma에서 카피한 거 넣어서 cursor 세팅해서 이게 되는지. 공주님 되나요?
아, 연동은 됐는데,
연동에 했던 거 파란색 떴다는 건가요?
예.
아, 그래요? 그럼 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어떤 거예요?
어, 일단 그러면은 이제 보여드릴게요.
파란색
되신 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요거를, 아, 일단 이거 복사하시고, 이걸 복사하시고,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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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자, 요거를 그대로, 아, 일단 하나만 하죠. 아, 오래 걸리니까. 여기에서 오른쪽 클릭해서 다시 plugin에서 하시고, 이제 여기서 얘를 복사를 해서 채널 이름이에요. 이거. 채널 이름. 그럼 여기서 이제 cursor에다가 새로 만들어서 Figma 채널 디자인을 그대로 모방해서 만들어줘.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그 디자인을 그대로 따라서 할 거예요. 제도 동작이 되면. 근데 여러분, 여러분 이거 잊지 마세요. 이거 git, git, git. 항상 잘 된 거는 잘 된 거는 이력에 꼭 남기셔야 돼요. To 이걸 잊으면 안 돼요. 절대. To supabase 연동 성공. commit. 다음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괜히 해가지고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 그대로 모방해서 만들어줘. 확인해 봅시다. 음, 그러면 이렇게 잘 되면 calling 뭐 이런 거 하면 된 거예요. Run tool 불러오는 거예요. Figma 내용을 cursor가 불러와, 채널 불러와. 어, join 했다잖아요. Join 했대요. Run tool, run tool. 음.
엠씨피를 여러 개 붙이면,
네?
엠씨피를 여러 개 붙이면, 아,
원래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게 엠씨피에서도 용량 초안이 있어요. Cursor 내에서.
음,
거기 내부에서 보면은 그 tools라는 게 있거든요. 엠씨피 하나에.
음,
그게 너무 사십 개 정도 이상 되면은 초과가 돼요. 그럼 얘가 느려서 애초에 cursor가 아, 좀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버려요.
음,
그래서 초과해도 되긴 되는데 느려져요. 그래서 한 사십 개 이하가 가장 베스트예요. 워낙 Figma나 Supabase나 이런 것들이 큰 사이즈의 사이트다 보니까 그런 케이스입니다.
음.
아마 이것도 좀 늘려야 될 거예요. Cursor도 업데이트 하면은. 이렇게 해서 Figma를 불러와서 얘가 만들어주는 거죠. Cursor가. 한 여기까지 일단 Figma는 얘기를 해야겠네요. 불러하시나요? 얼굴이 다 심각하시네요.
채널 정보만 넣으니까 못 알아듣겠다고 좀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요? 왜, 왜?
뭐, 그 채널 그뭐 제, 제, 그 뭐, 제이피 뭐 여튼 영어 알파벳 저 채널 저거 넣고 이제 Figma 디자인 정보를 가져오라고 했는데 디자인 정보 알고 싶으면 링크 가져오라고.
네, 요, 요거만, 요거만. 네. 그래요?
네, 그런.
이해가 안 돼. 그럼 링크 한번 넣어버리실래요, 그러면?
네.
그것도 가능할지도 몰라요. 얘가 사실 cursor가 링크 가지고 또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동을 해서 불러와서 이제 새로 만드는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디자인 부서에서 나와 있는 항상 그, 그 툴을 결국에 만드는 거거든요. 개발자들이. 이제 그걸 가지고 쉽게 프론트가 일일이 씨에스에스 얼마나 눈물 나거든요. 씨에스에스 건드리면. <laughs> 씨에스에스 건드리는 일이 정말 힘들거든요. 진짜. 그 작업을 이제 거치지 않고 해둘 수 있다. 이게 진짜 대단한 겁니다. 이게. 한번 볼까요? 근데 아마 거의 뭐 잘 만드는지 안 만드는지 잘 모르겠는데, 음, 이런 느낌으로 만들죠. 얼마나 좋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주잖아요. 이걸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Figma는 여기까지 그러면 진행할게요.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